네, 워해머 던 오브 워는 명중률이 있습니다. 자, 경기 시작해보도록 하죠. 맵은 에메랄드 강에서 왼쪽에 포스클랜의 제네시스님이 에, 합류를 하셨습니다. 임페리얼 가드로 오셨고요. 오른쪽에 사드클랜의 엘레니님 드디어 주종족 다크 엘다를 가지고 왔네요. 우로스님이 굉장히 좀 좋아하실 것 같아요. 자, 제네시스님 포스클랜을 대표하는 우리 임페리얼 가드 대표죠. 예, 포스클랜의 또 대표, 임페리얼 가드면서 포스클랜의 대표, 예, 포스클랜의 대장 우리 제네시스님과 사드클랜의 이제 좀 막내죠. 예, 사드클랜의 막내 엘레니님이 다크엘다, 이제 워해머타운 최고의 다크엘다이신 유저분면서 이제 사드클랜의 막내와 우리 제네시스님 포스클랜의 최고참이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좀 음, 묘한 매치죠. 클랜의 막내와 이제 사드클랜의 막내와 포스클랜의 최고참. 날 이기면 람보 선물해 드릴게요. 이거는 협박 아닙니까? 제네시스는 이건 협박 아닙니까? 자, 아무튼 경기를 시작했습니다. 남쪽에 다크엘다 피해 전당 플라즈마 발전기 지어주고 있고, 임페리얼 가드 보병지소 플라즈마 발전기 올라가고 있습니다. 가드맨들 두 분대 등장해주면서 테크프리스트 엔진 시어 나와주고 있고요.
Capturing it was easy. Holding it will be hard.
자, 플라즈마 발전기 지어주면서 가드맨들 깃발 먹어주면서 남쪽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It is my duty to serve.
포스클랜에 한번 클랜을 한번 비춰드려야겠죠. 영업들을 제가 더 요즘 클랜들, 클랜 이제 일월달에 클랜 리그가 한번 열릴 거예요. 클랜전 리그 이 대이 클랜전 리그가 열릴 건데, 페이트 오브 스틸, 어, 페이트짱이 너무 좋은 거 있죠 라는 포스 클랜이고요.
I stand ready to serve.
그리고 사드 클랜은 쇼크 앤 드레드라고 해서 충격과 공포인데 그건 아니군요. 아, 붉은 치마 해적단인가? 아, 붉은 치마 해적단이네요. 간만에 등장한 붉은 치마 해적단. 저게 이천팔 님의 폭풍 카오스 이천팔 님의 예, 그 유명한 명대사에서 탄생했다는 그건가요?
By the Emperor, you will have it. Is that the best you've got?
아, 지하철에서 땡땡땡땡땡땡땡땡 삐 이렇게 검열을 할 수밖에 없는, 방송에서 검열할 수밖에 없는 그 문장을 내뱉으셨다고 했던 그 붉은 치마 해적단.
If such is the Emperor's will. What are your orders? I strike with the Emperor's fist. If such is the Emperor's will.
자, 어쨌든 간에 자, 가드맨들 깊숙이 들어왔으면 처음부터 임페리얼 가드 다크 엘다 상태로 굉장히 좀 매서운 공격적인 플레이를 보여주고 있어요.
If such is the Emperor's will.
여태까지 임페리얼 가드를 약간 좀 뭐랄까요, 장군님만 보내놓고 나머지 좀 방어적인 플레이를 보여줬다면, 어, 제네시스님의 임페리얼 가드는 굉장히 좀 공격적인 플레이 성향을 보여줘요. 어, 이상하게 제네시스님의 임페리얼 가드면 자, 임페리얼 가드를 잡으면은 굉장히 좀, 어, 애들이 성격이 좀 모난 것 같아. 막 항상 화나 있는 듯한 느낌. 그러니까 임페리얼 가드의 가드맨들 하나하나가 람보라는 느낌이 나거든요. 그만큼 제네시스님께서는 임페리얼 가드의 가드맨들을 좀 약간 공격적으로 사용한다, 아, 라는 느낌을, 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드민들 계속해서 요충지에서, 에, 요, 그, 요충지 바깥으로, 엄마야 깜짝이야, 씨, 콜라 쏟을 뻔했네. 네, 이렇게 들어오고 있어요. 헤비볼트 포탑도 아직까지 설치를 못했습니다. 설치를 못한 상태에서 Tech Priest Engine Siege 살짝 돌아가면서, 자, 어쨌든 두 분대째 Tech Priest Engine Siege 들어왔고요. 자, 완성시켜주려고 하는 가운데 장군님 팀, 예, warrior 분대 계속해서 근접 걸어주면서 원거리 화력 쏟지 못하게 막아주고 있고요. 자, 여기는 heavy bolter 포탑이 설치가 된다면은 지금 당장 입장에서 warrior 분대가 어, 싸우기 굉장히 좀 애매해요.
We won't let you down, sir.
자, warrior 두 분대 초반에 다크엘다가 굉장히 좀 매서운, 다크엘다 굉장히 매서운 엘엔디님을 보여줬는데 이번에 임페리얼 가드 아, 굉장히 잘 써주고 있어요. 자, 영웅은 Commissar 그리고 이제 Priest를 달아준 상태로 교전해주고 있고요. 자, 다크엘다 초반에 굉장히 좀 warrior 분대가 휘둘리고 있는데 아르콘이라든가 이렇게 추가적으로 병력이 좀 등장해줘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 아직까지 그런 모습 보여주지 않고 있어요.
Such is the Emperor's
어. 맨드레이크 분대가 지금 전부 다 깃발목으로 빠져나갔기 때문에.
objective secured.
자, warrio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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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원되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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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되죠, 안되죠. 아이고, 분대 해체. 자, 간만에 임페리얼 가드 굉장히 좀 공격적인 플레이로 엘렌디님을 좀 초반에 잡아내는 임페리얼 가드가 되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들어요. 의외로 되게 좀. 자, 사드클랜의 엘렌디님 역시나.